두 문제짜리 문제 그룹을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문제짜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공항지도 안내판이라는 두 문제짜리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것도 10문제짜리 시험 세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문제 순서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당 그룹 자체가 모두 포함하여 이동이 되어집니다. 자, 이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그러면 이와 같이 그룹 문제가 두 문제 나오고 문제가 순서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룹이 추가된 상태에서 중요하게 한 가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시험 세트에 보면 출력 방식이 있습니다. 다문제와 단문제입니다. 그룹 문제를 단문제로 했을 경우에는 그룹형 문제일 경우에도 화면상에 한 문제씩만 출력이 되어집니다. 다문제로 변경했을 경우에는 화면상에 복수 문제가 출력이 되어지게 됩니다. 응시자 화면을 보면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응시자 화면을 하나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응시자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시자 쪽은 익스플로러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출제자는 크롬 브라우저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응시자 쪽으로 갔을 때, 자, 이 시험을 응시자가 시험을 진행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회원가입 같은 게 전혀 없이 일반 브라우저 창에서 익명으로 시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접속 URL에 익명 URL이 있습니다. 익명 URL을 이와 같이 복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험은 단문항 모드입니다. 보겠습니다. 이 시험은 옵션에서 저희가 그룹 문제 출력 단문항을 둔 상태입니다. 따라서 그룹 문항임에도 이와 같이 단문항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문제 음성을 듣고 혹은 동영상을 보고서 이거는 그룹 형태의 문제입니다. 네, 이거 보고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동영상이 나오겠죠.
This aisle isn't big enough for two zeros.
역시 문제를 풀이하게 됩니다. 임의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0점을 맞았습니다. 여기서 해당 옵션에 보게 되면 좌측에 보면 반복 시험이나 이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반복 시험을 줄지 말지에 대한 옵션 선택이 여기입니다. 하단에 반복 시험을 주지 않았을 경우에는 반복 시험이 불가합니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험 세트 수정을 하겠습니다. 수정을 해서 이 상태를 반복 시험을 제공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반복 시험 제공 미제공으로 뒀습니다. 두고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네, 반복 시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응시자는 이 시험 딱 한 번만으로 그대로 진행이 되게 되면 반복 시험이 있을 경우에는 반복 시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반복 시험이 제공 가능한 경우는 회원 과정과 전체 과정에 한정이 되어집니다. 이번에는 다시 수정을 해서 반복 과정이 아닌 다문제에 반복 과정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문제로 하고 다시 시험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 시험을 제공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겠습니다.
잠깐 넘어가기 전에 PDF 시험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시험 본 결과는 이와 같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리고 해설지라든가 해설지 혹은 시험지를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고 구글 드라이브 등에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PDF 시험지에서 시험 세트 정보에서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와 같이 QR코드를 불출력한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저장 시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험 문서에서 다시 한번 문제지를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QR코드가 없는 PDF가 생성이 되어집니다. QR코드가 있을 경우에는 다운로드를 받는다거나 시험에 응시할 수가 있는데 이와 같이 QR코드 없는 PDF 시험지가 생성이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험 문제는 외부로 유출이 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PDF 시험지를 전혀 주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주지 않겠습니다. 아예 이건 놓고 그리고 PDF 시험지를 주지 않겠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PDF 문제지를 미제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미제공인데 해설지는 미제공이고 시험지는 제공이지만 암호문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이 완료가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PDF 시험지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설지는 미제공이고 문제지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문제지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전부 다 제공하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까지도 미제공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제공하지 않는 걸로 했기 때문에 PDF 시험 문서는 일절 나오지가 않습니다.